계약을 했으니까 행운이네요, 저도.
아유, 잘하셨죠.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돈도 없는데, 이제 여러 가지 부가세 조항 때문에 일단 계약을 하고 부가세를 돌려받으면서 준비하고 있다가 2년 후에 또, 잔금을 치르는데 비밀이 뭐가 있냐면 여기 입주자들이 제가 산 거기에 들어올 때마다 보증금을 걸잖아요.
예.
보증금을 또 벌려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개인이 투자하는 돈은
예. 800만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1억 5천만 원짜리 기준했을 때.
800에서 한 1억 5천 기준 할 때 별로 큰 돈이 안 들어간다.
기준할 때, 예.
그렇기 때문에
부가세하고 보증금 계산하면 내가 실질적 투자 금액은 800만 원.
그러니까 부가세하고 보증금만 한 2천 몇백만 원을 돌려받으니까 예, 맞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1,200만 원.
그래서 제가 한 거는 좀 평형이 크니까 한 2,500 정도 돌려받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저 있고 하여튼 지금 원주에 그
산업지식센터 엔터비즈를 분양하고 있는 팀장 정지영입니다. 건물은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A동과 B동과 C동으로 나눠져 있고 지상 1, 2층은 상가 근린시설로 이루어져 있고 3층부터 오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건물 뒤편으로는 골프장 view가 자리를 하고 있고 규모는 9홀 정도의 어떤 규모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B동과 C동 사이에 3개 층으로 518대 정도의 수용을 할 수 있는 주차시설을 갖추고 있고 한 호실당 층고가 약 4.2m가 되는데 그 층고는 유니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고도 약 4.2m가 나가니 1층은 약 한 2.2m 정도의 시공, 그 다음에 2층 부분은 약 2m 정도의 시공을 하시면 같은 공간이라도 약 1.5배 정도의 어떤 편리성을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를 보시면 다른 지식산업센터는 중앙화장실, 공용 화장실을 쓰게 돼 있는데 저희는 한쪽 부분에 대해 오폐수관을 설치를 해놔서 실거주자들이 이런 샤워부스나 화장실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꾸며놓은 유니트인데 1층 부분은 사무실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각 호실마다 칸을 나눠서 소호 오피스나 공용으로 사용하시면 가능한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시면 복층 공간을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2층 또한 칸막이 시설을 하시면 1.5배 정도의 어떤 사무실 공간을 연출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